1.2 헬라어 읽기법에 대해서 한번 보고 모든 강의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요한 부분만 한번 살펴보고 넘어가겠는데요. 그래서 음절을 나눌 때 이 음절 나누는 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헬라어를 한글로 읽으면서 앞에서부터 소리를 내지만 헬라어의 음절은 뒤로부터 따진다. 음절은 자음, 모음, 자음. 그러니까 모음을 기준으로 해서 만들어지기 때문에 뭐 자음, 모음, 자음, 자음, 모음, 혹은 모음, 자음, 혹은 모음으로 구성됐는데 헬라어도 그렇습니다. 다만 그 음절을 뒤로부터 앞으로 따져 음절을 나눠 발음한다는 점을 주의해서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헬라어 자음이 단독으로 나올 경우에는 으라고 발음을 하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주의해야 될 발음은 로와 람다인데요. 로는 그죠? 받침으로 사용될 수 없다라는 것만 여러분이 기억을 하시면 되겠고요. 람다는 받침으로 사용될 수 있다라는 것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람다는 한 번이 나와도 두 번으로 나눠서 읽을 수 있다라는 것까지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2번 이중자음인데요. 이중자음은 원래 세 개입니다. 이 제타도 원래 이중자음인데 얘는 자음을 지읒이라는 것을 하나로 처리를 해버렸죠. 그러니까 얘는 놔두고 우선은 크시와 푸시인데 얘는 크와 스가 만난 소리고 얘는 프와 스가 만난 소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이 이 철자법을 주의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가 중요한데요. 헬라어에 응소리가 없어요. 근데 우리가 응소리라는 말을 낼 수밖에 없잖아요. 가끔씩. 그러니까 그 소리를 어떻게 철자를 내느냐? 철자 감마 뒤에 감마 혹은 감마와 관련되어 있는 구개음, 소위 말하면 까빠나 키가 등장하면 앞에 나온 감마는 응이라고 발음하고 뒤에 나온 요 감마, 까빠, 키는 그 철자대로 발음을 한다라는 규칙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여기 보면 여러분 제가 한번 철자를 써볼게요. 알파니까 아, 그리고 감마니까 기역, 감마니까 기역, 그죠? 그리고 엡실론이니까 에, 람다니까 리을, 그리고 그 오미크론이니까 오, 그리고 시그마니까 스잖아요. 그럼 여러분 어떻게 되느냐, 이게 뒤에서부터 소리를 만들어요. 그러면 시그마가 맨 뒤에 나오면은 얘는 그냥 으를 넣어서 쓰라고 발음해요. 그리고 여기 나온 거는 여러분 람다잖아요. 그러니까 람다는 상황이 되면 앞에도 붙고 뒤에도 붙어. 그러니까 이 경우에는 어떻게 되느냐면 겔이라고 부른다는 거예요. 겔. 그리고 얘는 로가 되죠. 그래서 겔로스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겔로스. 그리고 앞에 보면은 어떻게 되냐면 얘가 감마가 나오고 아가 나오니까 원래는 어떻게 돼야 돼요? 악 이렇게 돼야 된다는 거예요. 악겔로스예요. 그런데 여러분 어떤 철자 규칙이 있어요? 감마 앞에 감마가 나왔으면 앞에 나온 감마는 응, 뒤에는 그냥 그 소리가 난다 그랬죠. 그래서 이 경우에는 악겔로스가 아니라 뭐가 되냐? 앙겔로스가 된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런 철자가 된다는 것. 그래서 응 소리는 그, 끄, 크 앞에 감마가 오면은 감마가 응 소리가 나고 뒤에는 그냥 그, 끄, 크 소리가 난다라는 것, 그 규칙이 중요하다라는 것만 여러분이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모음 발음법에 대해서는 이미 살펴봤기 때문에 제가 넘어가도록 하겠고요. 악센트를 보겠습니다. 여러분, 악센트라는 거는 뭐냐면 이 어떤 단어의 고저, 음지, 피치를 나타내는 거예요, 원래는. 그래서 원래 헬라어 성경에는 악센트가 표시되어 있지 않았는데 후대에 이것을 이제 정리하면서 악센트가 표기가 됐고, 또 당시에는 이것을 낭송했기 때문에 그 낭송을 정확하게 위해서 악센트를 붙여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것이 이제 인쇄본에 들어가게 되면서 하나의 철자의 어떤 표시어로 이렇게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게 사실은 의미에 영향을 주는 경우가 간혹 있어요. 하지만 그렇게 중요하지 않고, 악센트는 사실은 굉장히 오랜 시간을 들여야만 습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기초문법에서는 자세히 다루지 않고 이 시간에는 그냥 악센트가 어떤 종류가 있고 어떤 모양인지만 아는 정도로만 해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책이나 우리 문법책의 연습 문제를 보고 혹은 단어를 볼 때 악센트가 붙어 있으면 이게 무슨 악센트구나 정도만 알고 여러분이 넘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밑에 보면은 악센트가 크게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Acute, circumflex, grave라는 악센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악센트가 acute는 이렇게 찍고요. circumflex는 이렇게 되고요. grave는 이렇게 찍습니다. 여기 보면 이렇게 세 개 있죠? Acute, circumflex, grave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악센트라는 것이 아무데나 올 수 있는 게 아니라 정해져 있어요. 올 수 있는 자리가. 그리고 우리 아까 말씀드렸듯이 헬라어 음절은 뒤에서부터 개수를 한다 그랬잖아요. 소리를 만들기 때문에 뒤에서부터 1번, 2번, 3번을 이렇게 나눠요. 그래서 끝음절, 끝앞음절, 끝 전전음절이라고 얘기하는데 그거를 이제 용어로 ultima, penult, antepenult라고 얘기를 해요. 그런데 요 세 음절까지만 악센트가 올 수 있어요. 그러니까 소리가 네 음절이면 뒤에서 네 번째 음절에는 악센트가 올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 acute라는 액센트는 끝음절에도 올 수 있고 끝 앞음절에도 올 수 있고 끝에서 두 번째 음절에도 올 수 있어요. 그러니까 물론 하나만 오는데 이렇게 세 가지 아무데나 올 수가 있고요. Circumflex는 장음절에만 올 수 있기 때문에 끝에서 세 번째 음절에는 못 오고 끝음절과 끝에서 두 번째 음절 뭐 둘 중에 하나에 올 수가 있습니다. 자, grave라는 이 악센트는 무겁다라는 뜻이거든요. 얘는 그래서 뒤에 있는 단어와 연결할 때 쓰는 악센트라서 음절의 맨 마지막에만 올 수 있고요. 이것이 원래는 어떻게 되는 거냐? 끝음절에 acute가 왔을 때 뒤에 단어가 연결이 되면 얘가 grave로 바뀌는 그런 규칙을 나타내는 악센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얘는 엄밀하게 말하면 그냥 현상과 관련되어 있는 악센트니까 여러분이 나타나면 아, 이것이 원래 acute인데 뒤에 있는 단어와 연결해서 읽으라는 표시구나 라고 보시면 돼요. 여러분 원래 이렇게 악센트가 여러 가지가 있고 복잡한 규칙이 있겠죠. 명사에 대한 악센트 규칙이 있고 동사에 대한 악센트 규칙이 있는데 여러분 그거는 여러분 이 교재를 한번 읽어보면서 여러분이 공부를 하시고 지금 상황에서는 이렇게 세 가지 악센트 종류가 단어에 혹은 문장에 등장한다 정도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럼 여러분 어떻게 이해하면 되냐면 한 단어가 나오면은 거기에는 기식도 붙을 수 있고 액센트도 붙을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그 점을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액센트 법칙은 여기 나오는 요 24, 26쪽에 있는 요 부분을 여러분이 참조해 보시면 되겠고요. 자, 마지막으로 우리 1.4에서 문장 부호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헬라어 우리 성경을 보면은 마침표, 쉼표, 중간 쉼표, 문장 부호가 있는데 마침표와 쉼표는 크게 어려움이 없어요. 똑같으니까. 그런데 중간 쉼표라는 게 있는데 이렇게 글자가 있으면 위에다 이렇게 찍어줍니다. 그러면 앞에 있는 내용과 뒤에 있는 내용이 일단의 연관성이 있다는 걸 얘기해 주는 겁니다. 자, 의문부호가 있는데요. 우리가 원래 의문부호 이렇게 찍죠. 근데 헬라어는 이렇게 찍지 않고 이렇게 찍습니다. 이게 여러분 사실은 아라비아 사람들이 썼던 의문부호라고 알려져 있는데 그 전에 만들어진 거기 때문에 이렇게 찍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성경을 읽다 보면은 이런 부호들이 등장하는데 우리가 그 부호에 맞춰서 여러분이 한번 그냥 읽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우리가 알파벳과 또 악센트 그리고 문장 부호에 대한 부분이에요. 우리가 1.5 이하에서 읽기 연습이 등장을 하는데 제가 여러분 여기에 이렇게 발음을 써놨습니다. 여러분이 한번 비교해서 읽어보시고요. 제가 그냥 빠르게 이 부분을 한번 27쪽, 28쪽에 있는 마태복음 1장 1절부터 8절에 있는 부분을 좀 속도를 내서 읽어볼 테니까요. 여러분이 나중에 혼자 공부할 때 반복해서 따져보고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의할 사항, 음가가 철자가 음가를 나타내니까 각각의 음가를 나타내고 쓰면 되겠고요. 음절은 뒤에서부터 앞으로부터 만드니까 여러분이 만들 때 맨 뒤에 나오는 시그마는 일반적으로 쓰라고 처리한다는 거 기억하시고, 그리고 철자 이 단어나 이런 데에는 악센트와 기식이 올 수 있다는 것 기억하시고요. 기식은 철자 모음에만 올 수 있는데 그 모음이 맨 앞에 나올 때에만 붙일 수 있고 중간에는 기식을 붙일 수 없다는 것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한번 제가 마태복음 1장 1절로부터 8절 읽어보고 우리 전체 이 강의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천천히 읽어보겠습니다. 비블로스 게네세오스 이예수 크리스투 휘우 다위드 휘우 아브라암 아브라암 에겐네센 돈 이사악 이사악 대 에겐네센 돈 이야곱 이야곱 대 에겐네센 돈 이우단 까이 뚜스 아델푸스 아우뚜 이우다스 대 에겐네센 돈 파레스 까이 돈 자라 에크테스 타마르 파레스 대 에겐네센 돈 헤스롬 헤스롬 대 에겐네센 돈 아람 아람 대 에겐네센 돈 아미나답 아미나답 대 에게네센 돈 나아손 나아손 대 에게네센 돈 살몬 살몬 대 에게네센 돈 보에스 에크테스 라캅 보에스 대 에겐네센 돈 이오베드 혹은 이오벳 에크테스 룻 이오벳 대 에겐네센 돈 이에사이 이에사이 대 에게네센 돈 다위드 돈 바실레아 다위드 대 에겐네센 돈 솔로모나 에크테스 뚜 우리우 솔로몬 데 에게네센 돈 로보암, 로보암 데 에게네센 돈 아비야, 아비야 데 에게네센 돈 아사프, 아삽 데 에게네센 돈 이오사밧, 이오사밧 데 에게네센 돈 이오람, 이오람 데 에게네센 돈 오지안 이렇게 됩니다. 여러분 여기에 보면요, 아브라함인데 우리말로는 앞서서 제가 아브라암, 왜냐면 강기식이 올 수 없기 때문에 그런 것들. 그리고 여기 보면은 그죠, 요거 같은 경우에 원래 아브라함이 돼야 되잖아요. 근데 아브라암이 된 거고 이렇게 대문자가 올 수 있다라는 것, 그죠? 사람 이름 앞에. 그리고 대문자가 오면은 어차피 모음으로 시작하면 기식을 붙여야 되는데 강기식이든 약기식이든 대문자가 크니까 위에다가 못 붙이고, 원래 작으면 이렇게 위에다 붙이면 되는데 위에다 못 붙이고 앞에다 붙였다는 거, 요런 거 여러분 주의하셔야 된다 말씀드리고요. 예를 들면 일반적으로 이렇게 그냥 약기식이 많이 오지만 이렇게 헤스롬처럼 강기식이 오는 경우도 있다라는 것. 그리고 각 단어마다 악센트가 grave, acute, 그죠? Circumflex 같은 악센트가 올 수도 있다라는 것. 여러분이 이런 것들을 좀 복합적으로 잘 이해해서 우리가 한번 읽는 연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하지만 액센트와 기식은 뭐 기식이 아닌 소리가 중요하니까 그런데 액센트는 당장은 여러분이 문장을 해석하는 데는 큰 어려움은 없으니까요. 우선은 이런 것이 붙어 있을 수 있구나 라고 이해를 하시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이 혼자 있을 때 한번 여기 나오는 빌립보서 1장 3절로부터 6절을 통해서 한번 연습해 보는 것도 추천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